안녕하세요, 앤드웨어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발매된 지 꽤 된 이제 유니클로 띠어리 제품의 리뷰가 되겠습니다. 예, 사실 이제 발매했을 때 이제 크게 관심을 제가 가지지는 못했는데요. 예, 최근에 이제 댓글로 이제 몇몇 분들이 이제 리뷰 계획 없냐고 하시기도 하고, 예, 아직 구매가 가능한 것들이 많은 것으로 좀 확인이 되어서 예, 늦었지만 이제 그래도 전체적으로 매장 가서 이제 대부분 제품을 제가 입어보고 온 이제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각각의 주요 상품에 대한 설명은 이제 다음 영상으로 올리려고 하는데요. 예, 상세 리뷰로 이제 혹시나 원하시는 이제 제품 또는 이제 궁금한 상품들 있으시면 댓글로 이제 간단하게 제품명만이라도 좀 남겨주시면 이제 모든 분들의 의견을 좀 다 드릴 수, 다 들어드릴 수는 이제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댓글 주시면 이제 해당 제품들 한 개씩 가져와서 이제 리뷰하는 것도 이제 준비할 예정이니 영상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또는 이제 이전부터 관심을 가지셨던 제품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간단하게 전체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띠어리와 유니클로와의 콜라보에서 이제 띠어리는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이제 뉴욕에서 탄생한 브랜드로 이제 좀 심플하면서도 그런 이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이제 정교한 실루엣 그런 것들로 이제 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유니클로가 속해 있는 이 패스트 리테일링 그룹이 이제 지난 이천구 년 삼월에 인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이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제 심플함과 슬림함을 이제 주로 해서 이제 포멀한 느낌을 주는 전형적인 이제 컨템포러리 브랜드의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띠어리의 그 한국 매장 내 수는 이제 아울렛을 포함해서 이제 백 개 정도 되고요. 이제 일본의 매장 수가 백여덟 개 좀 넘는 걸로 봤을 때 비슷한 수준으로 이제 국내에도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대형 백화점에 이제 하나씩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브랜드의 콜라보는 이전에도 이제 몇 차례 있었는데 이번에 특히나 이제 편안함과 기능성을 집중한 이제 에센셜 아이템으로 구성된 컬렉션으로서 유니클로의 그런 혁신적인 기능성 소재와 이제 띠어리의 심플한 디자인이 만나서 이제 탄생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준비되었다고 이제 설명되어 있고요. 몇 달 전에 이제 선발매 형태로 이제 소량의 제품이 발매된 뒤에 이번에 이제 대부분의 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예, 먼저 폴로 셔츠, 이제 티셔츠 그 카테고리부터 이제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이제 에어리즘 슬림피트 풀오픈 폴로 셔츠 삼만 구천구백 원에 화이트, 베이지, 블랙 세 컬러로 소재는 면과 나이론이 거의 반반씩 섞여져 있는데요. 블랙과 베이지가 면이 오십일, 나이론 사십구, 그 외 컬러는 면이 오십칠, 나이론 사십삼으로 이제 혼합률이 조금 다르다 보니 이제 실제로 매장에서 만져보시면 그 촉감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착용 시는 이제 흔히 비즈니스 캐주얼에 많이 사용될 법한 그런 스타일의 고급 천연 소재를 사용한 것으로 보여지는 표면감이지만 사실은 이제 화학 소재를 사용했다는 것이 이제 특징인 이 폴로셔츠가 되겠습니다. 작년부터 주로 사용되고 있는 이제 안감은 그런 번들번들 거리는 접촉 냉감 그리고 드라이 기능을 가지고 있는 흔히 잘 아시는 이제 천연 소재, 즉 에어리즘이지만 이제 겉면은 이제 광택감이 있는 그런 화학 소재를 사용하여서 겉면과 안쪽 면이 다른 이제 기능성과 그런 고급스러움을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표면의 화학 소재의 경우 이제 흔히 이제 랄프로렌이나 혹은 라코스테에서 많이 보여지는 전형적인 그런 폴로셔츠 소재와 비슷하기는 한데요. 자세히 보시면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만들어져서 이제 마이크로 소재로 이제 멀리서 봤을 때 전형적인 폴로셔츠의 그런 소재로 보이지 않을 만큼의 그런 이제 디테일한 이제 광택감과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표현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접촉 냉감, 통기성, 그리고 빠르게 마르는 속성 기능까지 이제 통합되어진 고기능성 풀오픈 폴로셔츠로 요약이 되겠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이번 라인업 대부분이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예, 거의 저스트 사이즈로 출시가 되어져서 이제 코디를 좀 잘 생각하지 않고 이제 착용을 하신다면 좀 지위가 높은 그런 회사원의 좀 느낌이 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어리즘 슬림피트 폴로셔츠 화이트, 네이비, 베이지, 블랙 네 컬러에 삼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면 칠십삼, 폴리 이십칠로 앞에 설명드린 폴로셔츠보다는 좀 코튼의 비율이 올라가 있고, 그리고 이번 라인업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만 원 이하의 이제 저스트 핏에 이제 포멀한 느낌의 폴로셔츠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만한 것이 아마도 없지는 않겠지만 이제 그 중에서 좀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소재는 앞에 설명한 제품과 동일하게 이제 안쪽 면은 이제 접촉 냉감 그리고 드라이 기능을 가지는 그런 에어리즘이고요. 겉면은 이번에 이제 일반적인 폴로셔츠 소재가 아닌 지금 그런 고급스러우면서도 스무스한 그런 촉감의 소프트 터치 같은 느낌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체적인 바디 부분과 이 깃 부분에 이제 소재가 좀 달라가지고 깃과 이제 단추 앞쪽에 이 덧댄 부분은 이제 서-, 셔츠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이 각기 다른 마감으로 되어 있다 보니 좀 더 고급스러운 완성도와 깔끔한 인상을 주기에 좋은 요소들이 이제 추가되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어깨 부분만 지금 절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 이제 디자이너 브랜드 같은 느낌을 또 주기도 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표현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제 기본 슬림으로 나왔기 때문에 물론 정사이즈로 이제 띠어리다운 그런 저스트 핏을 연출하는 것도 좋기는 한데, 예, 그렇다고 또 너무 오버사이즈보다는 한 사이즈 정도 up해서 이제 릴렉스 핏 정도로 착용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드라이 이엑스 피케 슬림 피트 하프 집 폴로 셔츠로 예, 유니클로의 이런 흔히 이제 특징이기도 한데요. 이제 제품명에 이제 어떤 디자인, 어떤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는지 좀 모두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 특히나 이 제품의 경우 이름이 상당히 지금 좀 긴데요. 예, 화이트, 블루, 블랙 세 컬러이고요. 이만 구천구백 원에 폴리에스터 구십칠, 폴리우레탄 삼 퍼센트로 빠른 건조 기능을 자랑하는 드라이 이엑스 소재의 메쉬 원단을 사용하여서 이제 통기성을 좀 높이고 메쉬지만 이제 특수 짜임 기법으로 이제 메쉬 특유의 그런 소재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감촉을 느낄 수 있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디자인을 보면 이제 정면에 이 지프 형태로 되어 있다든지 이제 어깨가 이제 대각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타입의 이제 그런 움직임이 많이 요구되는 스포츠웨어 보여지는 그런 래글런 슬리브 타입이 들어가 있다든지 깃도 이제 스포츠함이 좀 강하게 느껴져서 이제 좀 뭔가 틀림없이 이건 뭐 거의 뭐 운동복으로 생각되어지는 디자인이다 보니 평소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을 법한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에어리즘 피케 슬림피트 티이고요. 만 구천구백 원에 화이트, 블루, 블랙 세 컬러에 면 오십칠, 나일론 사십삼 소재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드라이 접촉 냉감 기능의 에어리즘 소재를 안쪽으로 들어가게 있고요. 겉면은 이제 일반적인 이제 폴로 셔츠에 많이 사용되어지는 그런 소재로 기능성과 실용성적인 부분이 함께 들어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을 보이고 있지만 이제 슬림형에다가 좀 가슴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 좀 스포티한 이제 느낌이 강하게 보여질 수가 있어서 반바지에 이제 또 착용을 하게 되면 좀 뭔가 완벽한 스포츠 룩으로 이제 완성이 될 법한 제품이다 보니 이제 오버사이즈로 좀 팬츠인해서 착용을 하면 또 느낌이 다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이제 표면의 소재가 스포츠감이 좀 강하게 나타나 보였던 제품이었습니다. 다음 팬츠 카테고리로 넘어가서 이제 팬츠 부분에서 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울트라 스트레치 액티브 하프 팬츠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네이비 블랙 두 가지 컬러이고요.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이 여름에 최적화된 이런 드라이 이엑스 고기능의 이제 스트레치성이 엄청 이게 들어가 있어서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좌우로 쭉쭉 이제 늘어나는 울트라 스트레치 기능이 이제 합쳐져서 이제 스트레스 없는 그런 편안한 좀 착용감에다가 소재가 이제 매우 얇다 보니 이제 거기다가 포켓도 이게 보시면은 좀 메쉬로 되어 있어서 이제 만져봤을 때 엄청 가볍고 이제 편안해 보이는 그런 소재고 엄청 이제 가벼워서 이제 착용했을 때 좀 만족도가 올라가는 그런 포인트가 이제 느껴졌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적용된 이제 새로운 drawstring 타입이 이제 등장을 해 있는데요.
예, 보기만 해도 이제 간편하고 이제 한 번에 꽉 조여주면 보통 허리에 이제 끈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걸으면서 조금씩 이제 느슨해지거나 좀 이렇게 풀리거나 이제 할 수도 있는데요. 이 기능의 경우 이제 느슨해지거나 그런 풀리는 일은 거의 없을 정도로 한번 조여지면 이제 고정이 되어지는 그런 기능성이 좀 추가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감탄 이지 팬츠 셋업 가능 사만 구천구백 원에 그레이, 올리브, 네이비, 블랙 네 컬러이고요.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예, 가벼운 착용감에 이제 슬림형이지만 움직임성은 좋은 아이템으로 요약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반적인 슬랙스의 경우 이제 기능성을 갖춘 것이 이제 거의 없다고 봤을 때 이 제품의 경우 이제 포켓이 이제 메쉬 타입으로 이제 폴리 소재 이 자체가 이제 얇고 가볍기도 한데 거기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경량화에 군데군데 이제 포인트를 두고 만들어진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끈으로 이제 벨트 없이도 착용할 수 있고 사이즈 조절도 가능한 기능성이 들어가 있고요. 실루엣은 슬림형으로 이제 나오기는 했지만 이제 스트레이트 슬림이 아닌 허벅지 부분은 좀 이렇게 여유 있게 가져가면서 발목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좁아지는 그런 tapered 타입의 슬림형이다 보니 좀 많은 연령층에서 이제 시도해 볼 수 있는 밸런스 잘 맞게 떨어진 팬츠가 되겠습니다. 여름에 긴 바지 자체가 좀 갇혀 입고 일하는 입장에서 좀 스트레스이기도 한데요. 이러한 이제 경량화의 기능성이 들어간 팬츠를 이제 착용함으로써 좀 더 쾌적한 이제 업무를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감탄 이지 쇼트 팬츠 셋업 가능이고요. 베이지, 카키, 블랙 세 컬러의 폴리 백 퍼센트 소재입니다. 예, 베이직하면서 모던한 느낌의 이제 기능성까지 갖춘 이제 쇼트 팬츠로 예, 가볍고 시원하면서 그런 움직임이 편하고 감탄 팬츠와 이제 같은 소재를 사용하여서 스트레치성과 이제 드라이 기능을 잘 갖춘 이제 끈 조절이 가능한 이지 웨이스트 팬츠가 되겠습니다. 허리 부분의 경우는 이제 양쪽 사이드만 이제 살짝 이렇게 고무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앞쪽과 이제 뒤쪽 부분은 일반 이제 포멀한 이제 인상을 주는 그런 슬랙스 타입으로 이제 되어 있어가지고 착용감도 높이고 이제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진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포켓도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지퍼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기능성도 up 되어 있고요. 유니클로 일반 라인 그리고 콜라보 라인 모두 통틀어서 이제 다만 좀 좁은 다만 이제 유니클로 이제 일반 라인 그리고 콜라보 라인까지 통틀어서 폭이 가장 좁은 이제 쇼트 팬츠이다 보니 좀 포멀한 인상을 좀 중점을 두고 만들어진 제품으로 보여집니다만, 이제 폭이 이제 좁으면 좁을수록 이제 반대로 다리 두께가 좀 강조가 되어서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다리가 좀 두꺼워 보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다는 것이 유의사항으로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대부분의 제품을 좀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혹시나 마음에 들거나 이제 상세 리뷰를 보시고 싶은 제품이 있으시다면 이제 아래 댓글로 좀 이렇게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리뷰 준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영상 그리고 다음 다음 영상까지 해서 계속해서 띠어리 콜라보 제품으로 좀 준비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앤드웨어에서는 패션 관련 내용으로 준비할 예정이고 많은 분들이 패션에 관심을 가지고 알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